자, 반갑습니다. 예, 자, 이번 시간에는 그 기계제도 시간에, 자, 기계제도 과목에서 표면 거칠기, 표면 거칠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앞쪽에 있는 그 화면을 잘 보시면은 표면 거칠기에 대한 간단한 그 설명이 나와 있거든요. 자, 한번 간단한 설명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표면 거칠기란, 표면 거칠기 표시는 가공된 표면의 거칠기를 기호로 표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우리가 그 제품에 대해서 그 가공을 할 때 어떻게 가공을 할 건지에 대한 거칠기 정도를 표시하는 부분인데, 어떤 부분은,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는 어느 정도의 거칠고 어떤 부분에는 얼마만큼 매끄러운지를 가공자에게 기호로서 지시하는 부분을 말합니다. 즉, 그래서 표면 거칠기는 공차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표면 거칠기 기호가 기입되어 있고, 어, 끼워 맞춤이 있는 가공부는 거기에 따라서 정확한 공차값도 같이 기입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표면 거칠기는 가공자가 제품을 어떻게 가공을 할지, 뭐 거칠게 가공을 할지 아니면은 매끄럽게 가공을 할지에 대한 그 부분, 그, 어, 그러한 그 공차에 대한 부분을 기호로서 표시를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기계 가공 분야에서 사용되는, 즉 말 그대로 가공한 부품의 표면 거칠기 등급을 기호로서 나타낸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캐드 시간이죠. 자, 제도를 기초로 하는 캐드 시간에서 이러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표면 거칠기 기호, 기호와 관련되는 비교표를 캐드에서 많이 작업들을 하셨을 건데, 이런 기호들이 하나의 표면 거칠기로 같이 참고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그래서 첨부된 그림은 표면 거칠기를 기호화해서 도면 표지란 부분에 표시를 하는 부분인데, 현재 나와 있는 W, 이제 위쪽에 있는 W죠. W로 표시를 하든 아니면은 그 뒤쪽에 이십오로 표현을 하든 또는 백으로 표현하든 아니면은 삼각형 하나로 표현하든, 즉 얘네들은 전부 다 똑같은 표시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표시는 우리 그 일반적인 표면 거칠기 기호법이거든요. 표면 거칠기 기호법, 예를 들어서 케이에스비 공육일칠 또는 공일육일 또는 케이에스에이 아이에스오 일삼공이에서 규정되어 있는 것처럼 표면 거칠기는 보통 이렇게 산술 평균 거칠기 또는 중심선 평균 거칠기라 그래서 알에이 쪽을 기계 제도에서는 많이 사용을 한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산술 평균 거칠기 또는 중심선 평균 거칠기라 그래서 알에이라는 부분을 같이 참고를 해서 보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따가 또 같은 부분이 동일하게 나올 건데, 자, 기호에 대한 의미를 먼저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자, 표면 거칠기 기호에서 아마 우리가 가장 많이 봤던 것처럼 표면 거칠기 뭐 W 또는 X 또는 Y, 자, 이런 기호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자, 참고로 그죠, 지금 그 앞쪽에 옆, 어, 옆쪽에 있는 숫자를 보시면은 이십오, 뭐 육 점 삼, 일 점 육이 있는데 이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점점 더 매끄럽다라는 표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거칠기에 대한 정도거든요. 이십오라고 표시된 부분은 거칠기가 좀 거칠다, 거칠고 울퉁불퉁하다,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 점 육 같은 경우는 이게 뭐 거칠기에 대한 부분이 그 앞쪽에서 말, 그 표현되었던 W보다는 더 매끄럽게, 즉 거칠기가 일 점 육 높이 또는 평균치, 얘가 평균치입니다. 우리 보통 중심선이라 그러죠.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 볼록한 값과 아래쪽으로 오목한 값, 자, 이런 부분들이 하나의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얼만큼 그 볼록하고 얼마큼, 얼만큼 오목한 건지에 대한 그 평균치를 나타낸 부분이 바로 산술 평균 거칠기, 중심선 평균 거칠기라 그러는데, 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거칠기는 많이 거칠다라는 뜻이고요. 이 숫자가 낮으면 낮을수록 거칠기는 매끄럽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러한 숫자, 이런 기호들이죠. 이 기호가 하는 역할들에 대해서 그 의미를 천천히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그 도면에서는, 자, 도면에서는 현재 이렇게 물결 표시로도 되어 있는데, 요즘에는 보통 물결 표시 잘 안 쓰죠. 어떤 표시 쓰냐면은, 자, 제도에서는 보통 그죠. 이렇게 삼각형 표시해서 원, 자, 삼각형 표시해서 원이라는 부분을 표현하는데, 예전에 지금과 같은 물결 표시를 사용했습니다. 그럼 이 물결 표시 또는 삼각형 기호에 표면 거칠기 삼각형 기호에 동그라미가 있는 원이 있는 이 표시는 뭐냐면, 보통 주조라든지 다이캐스팅 또는 주물 공정을 거, 예, 주물 공정을 거친 부품에서, 즉 부품 주물면이죠. 주물면 그대로 사용을 했다. 즉 아무런 기계 가공이라든지 다듬질이 없는, 즉 주물한 상태 그대로 원자재 그대로 사용을 한다라는 뜻으로서 이렇게 물결 표시 또는 그 삼각형 기호에 동그라미 기호가 붙어서 활용을 합니다. 즉 얘네들은 벨트 풀리 외관이라든지 또는 동력 전달 장치 커버 등 주로 어디? 외부에 노출되어서 특히 이겁니다. 작동과 연관되지 않는 면에 대해서 활용을 합니다. 즉 작동과 연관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서로 간의 부품들이 상대 운동이라든지 또는 그저 정밀한 부품들이 서로 간에 뭐 슬라이딩이 되면서 서로 간에 연관성을 가지면서 또는 동기화를 가지면서 서로 작동되는 부분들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매끄럽게 가공을 하는 부분인데, 이제 지금은 외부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죠, 실질적으로 기계 동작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자, 전혀 상관없는 섬세하거나 미세하거나 정밀한 부분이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요거 주물한 면 그대로 사용을 하면서 아무런 가공을 하지 않는 부분, 아, 아무런 가공을 하지 않은 부분들은 보통 외부로 노출되어서 작동을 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즉 내 사용자가 그 면을 있는 상태 그대로 쓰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게 되면은 이번에는 W. 자, W라는 기호가 있는데 W라는 기호는 우리 앞전에, 자, 앞전에 이거였죠. 앞전에 삼각형 기호에 동그라미가 있는 부분은 아무런 가공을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고, 지금 나와 있는 W는 보통 우리 삼각형 기호에서 이렇게 위쪽에 W라는 기호를 붙이게 되는데, W라는 기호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단 한 번이, 한 번이라더라도 한 번이, 한 번에 대, 그, 한 번이라도 기계 가공을 해서 가공 흔적이 그대로 보이는 표면 정도의 거칠기를 나타냅니다. 저 여기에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 보통 우리 모따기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일반적인 구멍입니다. 모따기든지 일반적인 구멍이든지 아니면은 밀링 가공을 해서, 즉 거칠거칠한 면이 너무 거칠게 되면은 사용자가 그냥 밀링 가공 등이라든지 선반 가공 등으로 해서 약간 이렇게 표면을 한번 걷어내는, 울퉁불퉁한 부분을 한번 이렇게 걷어내는 부분으로 많이 활용하는데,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품과 부품이 맞닿거나 작동하지 않는 면에 대해서만 적용이 가능합니다. 자, 요게 중요하거든요. 상대 부품하고 맞닿아 있지도 않고, 상대 부품하고도 맞닿아 있지도 않고 동작하지 않는 면에 대해서, 즉 어떻게 너무 울퉁불퉁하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다듬질을 했다라는 의미에서 W라는 기호를 쓰게 됩니다. 즉 그래서 아까 봤던 이 동그라미였죠. 동그라미보다는 좀 더 조금 더 매끄럽다, 조금 매끄럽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일반적인 모따기죠. 선반 같은 경우나 뭐 아니면 그죠, 기계 가공에서 모따기라든지 드릴 구멍 등에 이렇게 같이 활용을 하는 겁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이번에는 X 기호인가요? 자, X 기호는 우리 앞에서 볼까요? W는 한 번이라도 기계 가공을 해서 그 흔적이 어느 정도 보이는 부분인데 상대 부품과 맞닿아 있지도 않고 동작을 하지 않을 때 적용하는 게 W라 그러면, 이번에 X는, 자, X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기계 가공을 통해서 가공 흔적이 보이고 또는 뭐 가공용 줄이라든지 정삭 end mill, end mill 등을 통해서 표면을 다듬질 처리를 할 때 주로 사용을 하는 건데 보통 어디에 많이 씁니까? 자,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상대 부품하고는 맞닿아 있지만 동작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즉 고정된 상태일 경우에는 보통 X라는 기호를 많이 씁니다. 어디에 많이 들어가나요? 키홈이라든지 또는 기어의 입근면 등에 이렇게 X가 표현됩니다. 자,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그죠? 자, 위쪽에 있는 부분, 이렇게 까만색으로 표현, 표현된 부분은 그냥 아, 이렇구나라고만 그냥 뭐 대략적으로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있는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실제로 중요한 부분이니까 다시 볼게요. 자, W는 부품하고도 맞닿아 있지도 않고 상대 운동도 작동도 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맞닿아 있지도 않고 서로 간에 동작도 하지 않는 부분은 W고요. 근데 X는, X는 맞닿아 있지만, 맞닿아 있지만은 서로 간에 작동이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는 X라는 부분을 쓰고요. 그래서 보통 맞닿아 있는 부분, 그리고 W는 서로 간에 맞닿아 있지 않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은 아래쪽에 있는 Y는, 자, Y라는 표면 거칠기는 어떨 때 쓰이냐면은 서로 간에 맞닿아서 서로 간에, 그죠? 부품과 부품이 서로 간에 붙어서 서로 간에 상대 운동을 일으킬 때는 Y라는 표면 거칠기가 들어갑니다. 즉 부품과 부품이 서로 간에 맞닿아서 맞닿아 있으면서 서로 간에 상대 운동을 하고 또는 뭐 마찰이 일어나게 되면은 그만큼 정밀한 부품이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도를 할 때 또는 설계를 하거나 또는 캐드를 할 때 보통 어느 부분이냐면 베어링, 특히 이겁니다. 그죠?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 베어링하고 서로 간에 맞닿아 있는 면들은 대부분이 다 Y라는 거칠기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는 기어의 피치, 자, 기어, 그죠? 기어의 우리 보통 그 피치원 지름, 예, 피치원 지름 같은 경우 또는 고무 벨트가 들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Y라는 거칠기가 적용이 됩니다. 자, 요거 다시 한번, 그래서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부분들이 어떻습니까? 예, W, W라는 기호, X라는 기호, Y라는 기호가 들어가는데, 자, 다시 보시면은 W, W는 부품과 부품이 맞닿아 있지도 않고 부품과 부품이 서로 간에 동작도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W라는 기호가 들어가고요. 그럼 X는?
X는 부품과 부품이 맞닿아 있지만, 부품과 부품이 맞닿아 있지만은 서로 간에 상대 운동을 하지 않을 때는 X라는 부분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Y는, 자, Y라는 부분은 어떨 때 들어갑니까? Y는 서로 간에 붙어 있으면서 서로 간에 동작을 하는 상태에서는 Y라는 기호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지어서 나중에 캐드 작업을 할 때 어디에 W, X, Y가 적용되는지 여러분들은 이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나와 있는 기준에 따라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어떤 책 보면은, 그죠? 어떤 책 보면은 뭐 W는 뭐 한 번 가공, X는 두 번 가공, Y는 세 번 가공, 그죠? 이렇게 뭐 한 번 할 거, 한 번 가공하는지, 두 번 가공하는지, 뭐 세 번 가공하는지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숫자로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죠? 뭐 한 번 가공했는지 두 번 가공했는지, 그죠? 무조건 뭐 많이 가공하면은 표면 거칠기는 더 좋아지겠지만 그 X, W, X, Y를 나누는 기준에 대해서는 이렇게 적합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 파란색 부분입니다. 이 파란색 부분에 대한 의미를 잘 파악하시고 이 의미를 나중에 도면 작업할 때 그대로 적용을 하게 되면은 거의 뭐 백 퍼센트라고 하기보다는 예, 거의 이렇게 맞아떨어진다라고 체크를 할 수 있고요. 예, 또 어떤 분들은 또 이런 질문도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부, 이 어떤 면에 대해서는 사용자가 제정한 어떤 면에 대해서는 이 부분을 뭐 W로 해야 됩니까? X로 해야 됩니까? 이런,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W로 할지 X로 할지에 대한 그 기준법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기준에 따라서 그냥 분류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뭐 정확하게 여기는 무조건 W가 들어가야 된다, 뭐 이 부분은 무조건 X가 들어간다, 이 부분은 무조건 Y가 들어가야 된다, 자, 이렇게 뭐 결정된 부분도, 예, 뭐 이렇게 결정된 부분도 없을 수 있거든요. 즉 사용자가 또는 이게 엑스더블유냐 X냐 Y냐 결정을 하는 그 기준은 어떤 부분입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들이 기준이 될 수 있지만 실질적인 기준은 설계자가 표면 거칠기에 대한 부분을 적용하는 게 가장 올바르지 않을까. 즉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해답은 설계자가 결정을 하는 거지, 예, 설계자가 결정을 하는 거지 그 설계에 따라서 가공을 하는 부분이지 무조건 여기는 뭐 X가 들어가야 된다, Y가 들어가야 된다, 자, 이런 의미는 크게 맞지가 않을, 않지 않, 예, 그죠? 크게 뭐 이런 부분들은 정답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구분을 짓는다라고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아래쪽에 보니까는 또 Z, Z라는 기호가 들어가는데 Z라는 기호는 어떻습니까? 기밀이 유지되고, 예, 기밀이 유지되는 면에 대해서는 Z라는 표면 거칠기가 들어가는데, 이제 최상급, 최상급이죠. 최상급 가공이면서 거울면이 얼굴에 비치도록 가공을 하겠듯이, 우리 거울을 보면은 본인 얼굴이 이렇게 비치는데 그렇게 아주 매끈한 정도가 반, 비치듯이, 그죠? 아주 매끈매끈하게 가공되는 부분을 보통 우리는 Z 표면을 많이 하는데, 그 적용되는 부분은 어떻습니까? 적용되는 부분은 뭐 실린더 내면, 내면이라든지 축의 고무 패킹이 마찰되면서 회전하는 면 등, 보통 우리 그 오일실, 자, 우리 뭐 그 제도에서 표현하는 동력 전달 장치 쪽에 그 제도 도면에서 많이 표현된다라는 부분에서 그 한 일부분을 예를 들게 되면은 오일실과 맞닿는 부분에 이제 오일실하고 축이죠. 오일실하고 축이 맞닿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Z라는 거칠기 기호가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되고요. Z는 공기나 유체를 밀봉하는 구간 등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오일실하고 축이 서로 간에 조립되는, 서로 간에 맞닿는 부분에 대해서는 Z라는 아주 최상급 표면 거칠기가 적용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자, 그래서 저 방금 했던 내용들 다시 한번 더 정-, 정리를 좀 차근차근 정리를 하게 되면은, 예, 일단 요거는 제도에 대한 이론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표면 거칠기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사용자가 얼마만큼 부드럽게 가공할 거냐, 또는 거칠게 가공할 건지, 부드럽게 가공을 할 건지, 또는 매끄럽게 가공할 건지에 대한 공차를 표시하는 부분이 바로 표면 거칠기고요. 표면 거칠기 기호가 기입되어, 기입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예, 이렇게 정확한 공차값이 들어갑니다. 아래쪽에 있는 이 표는 캐드에서 작업이 되는, 주로 그죠? 우리 도면 작업에서 도면 작업에서 그 표지란 위에 보통 주소 부분에 이 문구가 많이 들어가는데 더블유 엑스 와이라는 기호를 그 제도에서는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뭐 다른 도면에서는 그죠, 뭐 W 대신에 이십오 또는 백 에스 또는 뭐 삼각형 하나 또는 뭐 엔 십일 이런 기호들로도 같이 예, 공통적으로 같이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어떤 거를 쓰든 다 같은 방법입니다. 어떤 거 쓰든 다 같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거칠기는 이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매끈한 정도가 그죠? 아주 아주 매끄럽고 부드럽다라는 부분이고, W, X, Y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면 자체는 매끄럽게 표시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적용되는 부분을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죠? 한번 복습하는 의미입니다. 자, 그 적용되는 부분은 보통 우리 여기서는 물결 표시로 되어 있지만 어떤 기호 쓴다 그랬죠? 삼각형의 동그라미 기호입니다. 삼각형의 이렇게 동그라미 기호를 요즘에는 물결 표시보다는 이 기호를 많이 쓰는데, 얘는 어떻게? 그냥 있는 상태 그대로, 보통 주조라든지 주물 공정을 거친 면들은 보통 거칠거칠한데 그 거칠거칠한 면을 그대로 쓰겠다. 가공하지 않고 거친 면 정도 그대로 쓰겠다라 그래서 보통 외부에 노출되어 있고 중요하지 않은 부분의 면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죠? 둥근 가공하지 않겠다라는 거칠기를 주고요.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W, X, Y에 대한 그 구분법 세 가지, 그죠? W는 언제? W는 부품끼리 맞닿아 있지도 않고 부품끼리 동작도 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W라는 기호가 들어가고요. X는 서로 간에 맞닿아 있지만 동작은 하지 않는 상태를 X 기호를 표시하고요. 그럼 Y는? Y는 서로 간에 상대 운동을 할 때 서로가 붙어 있으면서, 부품과 부품이 서로 간에 붙어 있으면서 상대 운동이라든지 마찰 운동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Y라는 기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Z는 어떻게? 최상급 가공이 되면서 보통 공기나 유체를 밀봉하는 구간에 대해서는 Z라는 기호가 들어가는데, 일 예를 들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죠. 오일실과 축이 조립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Z 거칠기가 적용이 되더라 라는 부분을 여러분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고요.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표면 거칠기를 나중에 캐드 실습할 때도 같이 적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더 이제 파워포인트 자료를 보면서 한 번 더 작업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